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white tree frog vivarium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물과 육지가 공존하니까 paludarium이지만 말하기 쉽게 vivarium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육장은 45큐브 유리수조입니다. Back screen은 corkboard와 우레탄 폼을 이용하여 제작하였고요. 제작과 동시에 가지 유목을 양쪽에 부착함으로써 tree frog을 위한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물을 넣은 이유는 개인적으로 tree frog이 tree frog인 만큼 바닥에 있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은 이유가 가장 컸고요. 야생의 습성대로 관목성을 띠게 세팅해주는 것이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유목에는 이끼를 식재하였고요. 식물은 후마타고사리와 브로멜리아드로 조성을 하였습니다. 후마타고사리는 죽었는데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유리보다는 back screen 자체가 tree frog 이동을 어렵게 하기 때문에 뭔가 매달린다거나 올라가 있을 것들을 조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브로멜리아드 같은 식물 자체가 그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이런 vine 같은 것을 넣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양서류를 vivarium에 키울 때에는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장식품을 피하는 것과 환기가 잘 되어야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tree frog 같은 애들 키우실 때에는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 뚜껑 관리는 철저하게 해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vivarium에서 tree frog을 키울 때 발색 문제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우선 요즘 날씨가 너무 습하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paludarium 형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더 습합니다. 습하면 아무래도 발색이 어두워지는 것은 어쩔 수 없고요. 이 녀석들 물속에서 생활하는 것보다는 이름 그대로 나무 위에 서식하기 때문에 다른 개구리보다 보호색을 좀 잘 띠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back screen이나 유목이 많다면 갈색을 많이 띠게 됩니다. 컨디션도 영향을 끼치니까 잘 적응한다면 발색이 좀 밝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vivarium 소개하는 영상이라 구구절절 얘기는 집어치우도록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번에 사육 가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